오늘 야고보서 오 장 칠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인내로 준비하는 신앙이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참을인을 세 번이면, 세 번 하면 살인도 면한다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속담이 있습니다. 큰 분노도 세 번 참고 넘기면 큰 화를 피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발명가 에디슨은 전구를 개발, 발견, 어, 발명하기까지 천 번이나, 천 번이 넘는 실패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왜 그렇게 많은 실패를 함에도 계속해서 그 일을 하고 있습니까? 왜 계속해서 그 작업을 하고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했을 때 에디슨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나는 실패한 것이 아니라 작동하지 않는 방법 천 가지를 찾아낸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그 결국 인내함으로써 열심히 연구한 결과로 인류에게 없어서는, 없어서는 안 될 전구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신앙은 백 미터 단거리 경주가 아닙니다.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 하나는 마라톤 경주라고 저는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마라톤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바로 인내인 것입니다. 인내심이 없으면 마라톤을 끝까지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 하는 그 먼 길을 달릴 수가 없을 것입니다. 중간에 힘들다고 포기하면 그는 결국 그 자리를 얻을 수 없을 것입니다. 금메달을 딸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높은 자리에 올라설 수 없을 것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은 하루 이틀 달린다고 해서 결론이 나는 것이 아닙니다. 일 년, 십 년, 이십 년 아니 일평생을 달리는 장거리 경주를 하기 때문에 인내가 없이는 믿음의 승리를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여야 합니다. 성경에는 인내에 대한 이야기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사 절에서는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로마서 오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을 소망을 이루, 이루, 이루는 줄을 앎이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잘 참고 이겨내야 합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말씀에서는 특히 우리가 믿음의 승리자가 되기 위해서 인내, 인내할 때 명심하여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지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내할 때 특별히 기억하고 명심하여야 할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첫째, 우리는 끝까지 인내하여야 합니다.
칠 절 말씀을, 칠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의 강림이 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인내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잘 참고 인내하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인내하되 언제까지 인내하여야 할까요? 칠 절 말씀에 보니까 주, 주의 강림이 하시기까지 참으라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또 길이 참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무슨 뜻일까요? 끝까지 참으라는 말씀입니다. 신앙생활에서는 인내가 필요한데 그 인내를 언제까지 하여야 하냐면 끝까지, 우리 주님이 오시는 그때까지 참고 인내하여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절대 중도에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끝까지 인내하는 성도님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 농부를 예로 들고 있습니다. 칠 절 하반절부터 팔 절 말씀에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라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가 강림하시기까지 참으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농부는 어떻게 인내합니까? 마가복음, 마가복음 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을 쭉 읽다 보면 자라나는 씨의 비유가 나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사람이 땅에 씨를 뿌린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봄이 되면 어떤 농부가 땅에 씨를 뿌립니다. 그런데 씨라는 것이 한 번에 뻥튀기 딱 해가지고 자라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순식간에 자라나지 않습니다. 단계가 있습니다. 씨를 뿌리고 나면 며칠이 지나야 싹이 틉니다. 그래야 이것이 다시 며칠이 지나야 줄기가 되어지고 계속해서 자라나야지만 열매를 맺습니다. 또 이 열매 또 얼마나 기다려야지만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그런 충, 충실한 또 풍성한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단계가 있는 것입니다. 매 시간마다 시간이 필요합니다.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씨를 뿌려놓고 싹이 나지 않는다고 땅을 파면 어떻게 될까요? 그, 그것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줄기가 빨리 자라지 않는다고 잡아 뽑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 역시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조용히 인내하면서 기다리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성도들의 신앙의 매 단계마다 인내하면서 기다리되 특별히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하며 기다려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여야 합니다. 급해서는 안 됩니다. 중도에 포기해서도 절대로 안 됩니다. 끝까지 인내하는 자만이 결실을 맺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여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너무 급한 모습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신앙생활을 시작했으니 당장 믿음이 생겨야 하는데 신앙생활이 이제 몇 년을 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변화를 바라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성인은 못 되더라도 성인 근처에까지 가야지라는 그런 조급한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금방 믿음이 자라고 금방 변화가 생길 것 같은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 급합니다. 당장에 무슨 변화가 생기지 않는다고 우리는 실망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도 마찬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인내가 필요한 것입니다. 언제까지 인내해야 합니까? 결실을 맺을 때까지 우리는 인내하면서 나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들 가운데 있어야 함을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율전교회 성도 여러분, 끝까지 인내하면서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시는 그날을 소망하면서 끝까지 인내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달려나가는 사랑하는 우리 율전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서로 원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처럼 인내하는 과정에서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서로 원망하지 않는 것입니다. 구절 말씀을, 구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자가 문 밖에 서서 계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중지란이라는 어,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어떤 나라나 사회나 가정이나 개인이나 실패하게 될 때 외부적인 요소보다도 내부적인 분란이, 분란으로 인해서 망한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순풍의 때도 있지만 역풍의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어려움이 있을 때 힘들기 때문에 서로 비판하고 원망하는 모습들은 우리 주위에서 종종 보게 되어집니다. 아마 야고보서가 쓰여진 이 당시에도 교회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될 때 공동체는 어려움을 겪게 되어집니다. 또한 파괴되어진 모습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도 부부가 화합하고 가족들이 화합할 때 못할 일이 없지만 서로 원망하고 불화하면 아주 약한 바람에도 쓰러지고 넘어지는 모습들을 우리는 주위에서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서로 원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원망하는 것은 그것이 그, 그 가운데 감사가 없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여야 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찬양의, 찬양 중에 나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이 찬양시를 작사한 송명희 시인이, 시인은 몸을 쓸 수 없고 제대로 걸을 수도 없고 이야기도 할 수 없는 그런 뇌병변 장애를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나라는 찬양을 통해서 그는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와 감동을 주는 찬양시를 작사하게 되었습니다. 세상적으로 보았을 때는 그는 절망적일 수밖에 없었고 인생을 살아갈, 수, 살아갈 존재조차도 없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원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찬양에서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 없지만 그 공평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는 찬양의 시를 작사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주었던 그런 찬양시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같은 조건에 살면서도 어떠한 사람은 그 조건이, 조건에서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지만 어떤 사람은 오히려 서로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하나님을, 하나님께 제대로 나아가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송명희 시인이 고백한 것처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이 세상의 어떠한 환난과 어려움도 오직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는 사랑하는 우리 율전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람이 다른 사람을 원망하는 것은 비록 사람에게 하는 것일지, 것일 것처럼 보일지만 결국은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나에게 그런 사람을 보내신 것은 결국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구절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사람이 서로 원망하지 말아야 하는 것은 그래야 심판을 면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로 원망할 때 원망하는 그 사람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어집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깨달은 것도 성도는 비판, 성도는 비판하거나 원망하는 것이 원망하는 사람들이 되어서는 절대로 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비판하는 사람은 비판을 받게 되어집니다. 원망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어지고 그 자신도 원망하는 존재가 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여야 합니다. 원망하기보다는 감사하십시오. 비판하기보다는 서로 격려해주고 서로 위로해주는 그런 사람들이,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랑하는 율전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많은 어려움들과 많은 힘든 일들을 겪게 되어집니다. 그러할 때 원망하기보다는 서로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힘을 공급해 줄 수, 줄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율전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 인내하는 자에게 복이 있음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십일 절 말씀을, 십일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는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자신이라 라고 말, 말씀하고 있습니다. 동방의 의인이었던 욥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욥은 아들이 일곱이었고요, 딸이 셋이었고요, 소유물은 양이 칠, 칠천, 약대가 삼천, 소바, 소가 오백 겨리, 암나귀가 오백이나 되, 되었습니다. 그리고 관리하는 종들도 무지무지 많았던 큰 부자였습니다. 그러나 마귀의 시험으로 그는 그 모든 것을 잃게 되어집니다. 이때 욥은 어떻게 하나님께 반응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욥기 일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경배하고 가로되 내가 모태에서 적신이 나왔은즉 또한 적신, 적신이 그리로 돌아가오리, 가오리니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 받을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이 모든 일이 이래 욥이 범죄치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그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자녀들까지 다 잃어버렸음에도 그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자신의 몸에 악창이 나고 기와장으로 긁는 그런 고통이 그에게 있었, 있었, 있었음에도 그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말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가는 길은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인내 후에 하나님은 이전보다도 더 큰 축복을 그에게 주시는 모습을 우리는 욥기 사십이 장 십이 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년에 복을 주사 처음보다 더하게 하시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욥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그 어려움과 시험, 인내를 이겨냈을 때 주시는 복을 볼 수 있습니다. 인내하는 자에게는 복이 있습니다. 지난 삶을 돌아볼 때 조금만 더 인내했더라면 우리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있었을 텐데 인내하지 못해서 실패하거나 후회하신 적은 없으십니까? 사업에서나 가정에서나 대인관계에서나 혹시 이웃관계에서나 혹시 자녀, 자녀를 양육함에 있어서 또 공부하는 일에 있어서 건강한, 건강의 문제에 있어서 혹시 후회하신 적은 없으십니까? 성공이란 언제나 천재들에게 찾아오는 것이 결단코 아닙니다. 축복은 언제나 특별한 사람들에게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공과 축복은 인내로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열매이며 선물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여야 합니다. 역사 속의 인내를 통해서 큰 성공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링컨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는 천팔백삼십이 년에 직장을 잃게 되었습니다. 또 천팔백삼십이 년 주의회 선거에서 패배하였습니다. 천팔백삼십육 년에는 주의회, 주의회 의장 선거에서 또 실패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결국 계속해서 인내함으로 기도함으로 나아갔더니 천팔백육십 년 미 합중국 미국의 대통령으로 당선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최후의, 최후의 승리는 끈기 있게 모든 역경을 참고 이겨나는 사람들에게 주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인내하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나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 주실 은혜와 축복을 기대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에게 우리가 항상 기억하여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주는 어떤 주님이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가장 자비하시고 가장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세상, 세상에서 나에게 가장 관대한 사람이 과연 누구일까요? 저는 어머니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에 나를 가장 사랑하고 나가 내가 자, 어, 어떠한 잘못을 한다 할지라도 용서해 주시는 분이 우리 어머니십니다. 그런데 이런 어머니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시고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는 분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나는 그의 아들이고 그의 딸인데 무엇을 염려하십니까? 왜 절망하십니까? 왜 힘들어하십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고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그 꿈과 비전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의 현재 있는 처지 때문에, 상황들 때문에 어려워하시진 않으십니까? 힘들어하시진 않으십니까? 왜 나에게만 이런 힘듦과 고통이 있지? 왜 나에게만 이런 어려움들이 있지? 라고 고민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이 시간 기도하십시오. 인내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가 끝까지 인내하며 나아갈 때 주시는 은혜들을 우리는 기억하고 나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야고보서 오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현재 자신이 처해 있는 상황이 너무나 힘들다고 신세 한탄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러할 때 우리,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는, 그리고 우리를 가장 이뻐하시고 우리의 모든 고통과 아픔과 힘듦을 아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기대하십시오. 오늘 내일을 기대하십시오. 또 그 내일을 기대하시고 나아가며 또 우리 앞으로에 있을 많은 이십, 이십오 년도의 이 하반기의 모든 일들을 기대하십시오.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은혜들, 우리에게 주실 기쁨들, 감사의 조건이 차고 넘쳐날 줄 믿습니다.